루트 이 곱하기 루트 팔은 아, 근데 이상하다. 왜 루트 안에는 양수만 들어오는 거지? 음수가 루트 안에 들어올 수는 없는 건가? 그죠? 여러분, 왜 루트 안에 있는 수는 양수만 생각할까요? 자, 그러기 위해서는 루트가 왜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부터 우리 살펴봐야 되겠죠? 자, 여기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 있네요. 자, 이 정사각형은 넓이가 일. 그 말은 한 변의 길이도 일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죠. 자, 이번엔 새로운 정사각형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? 자, 넓이가 사인 정사각형 있네요. 이 정사각형은 한 변의 길이가 얼마예요? 이죠. 아, 그래서 가로 이, 세로 이 곱해서 사가 됩니다. 자, 새로운 정사각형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번엔 넓이가 삼인 정사각형이 있네요. 자, 그럼 한 변의 길이를 어떻게 나타내죠? 표현할 방법이 없어요. 자, 그래서 우리가 제곱해서 삼이 되는 수를 나타내기 위해서 루트라는 기호를 썼고요. 그래서 한 변의 길이는 제곱해서 삼이 되는 수 중에 양수인 루트 삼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한 변의 길이를 표현하기 위해서 루트라는 기호가 필요한데요. 다시 한번 표현해 볼게요. 넓이가 사인 정사각형은 한 변의 길이가 이였는데요. 그 말은 이라는 수는 루트 사와 똑같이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처럼 넓이가 A인 정사각형에서는요. 그 한 변의 길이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루트를 씌워서 루트 A가 한 변의 길이가 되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루트 안에 음수가 들어오면 루트 마이너스 사? 그럼 넓이가 마이너스 사라는 건가요? 있을 수 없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길이나 넓이처럼 실제로 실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수의 범위인 실수 범위에서는요, 루트 안에 들어오는 수는 항상 양수인 경우만 생각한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되겠죠?